예, 9강으로 넘어가죠. 9강 1번인데 이 문제는 앞전에 풀었던 그 41, 그러니까 모의고사에서는 41번, 42번 문제 중에 그 42번 문제하고 똑같은 문제입니다. 반대말 찾으시면 돼요. 대개 문장 형식은 비교대조 이런 건 잘 안 나오고 순접 문장 많이 나와서 이 문제 상당히 어렵습니다. 실제 문제에서는 30번 문제죠. 예, 반대말 찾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답은 3번부터입니다. 3번부터. 답은 3번부터니까 절대로 1, 2번 나오면 이거 거의 못 맞추니까 3번부터 생각하시고 그러니까 한 요 정도까지 읽으시고 2번까지 읽으시고 예, 밑에 부분 중간 정도부터 해서 예, 여기 긴장하시고 읽으시면 돼요. 한번 볼게요. Causal relations often come in characteristic groups or clusters. 볼게요. Causal이라는 단어 지금 처음 나왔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자주 나오는 단어입니다. 수능에. Causal이라는 단어는 보면 알겠지만 cause에서 온 단어예요. CAUSE, cause. 명사로 쓰면 원인이죠. 그래서 여기에다 AL 붙여서 형용사 만든 단어인데 원인의라는 뜻이 기본적인데 이런 뜻을 잘 안 쓰이고 인과관계의 이런 뜻으로 많이 쓰여요. 밑에 나오는 cause and effect라는 단어 있죠? 예, 이게 지금 형용사로 썼는데 얘 명사로도 사용합니다. 요거 명사로도 사용하는데 인과관계 이 자체가 인과관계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cause and effect하고 같은 뜻이라는 거. 그래서 causal relations, 그 인과관계, 이 자체가 인과관계죠. 예, 인과관계죠. 종종 옵니다. 어디에 안에 혹은 어디에 characteristic, 우리 특징이라는 형용사로, 아, 명사로 많이 사용하는데 여기 특징적인 얘기죠. 당연히 형용사로 사용하면 그 형용사도 있다는 거. 특징적인 그룹과 클러스터는 어떤 그 포도의 송이 같은 것들 있죠. 거기서 그래서 여기서 이게 무리 집단이라는 뜻이 생겨났습니다. 무리 집단. 그러니까 이게 다 그룹이 같은 뜻이죠. 그러니까 특징적인 집단에서 종종 옵니다. 뭐 인과관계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인과관계는 이렇게 해서 옵니다. 그런데 조금 어색하죠. 오다라는 단어가 이 come이 일어나다 발생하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 좀 명심하시고요. 예, 여기서 딱 그 말을 들으면 좀 느낌이 오죠. 그러니까 인과관계는 종종 발생합니다. 예, come이 조금 오다라고 해석해서 이상하시면 일어나다, 발생하다. 예, 똑같은 단어가 arise라는 단어가 있죠. 예, 이런 단어들과 같은 단어라고 보시면 돼요. 되셨죠? 그러니까 첫째 문장은 항상 뭐다? 예, 방향만 제시해 준다. 그러니까 causal relation에 대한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그죠? For example, 예를 들어 in thinking about two people, I might notice that in contrast to a pair of billiard balls, they often causally act on each other at a distance. 까지 볼게요. In ing죠? 뭐뭐 하는데 있어. In ing는 뭐뭐 하는데 있어서. On ing는 뭐뭐 하자 마자. Thinking about two people, 두 사람 생각하는 데 있어서. 예, 어떤 사람들은 두 사람 나오니까 두 사람 얘기겠구나 생각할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예, 이거 비교 대조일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는 거 좋습니다. 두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는 데 있어서 나는 might that, 예, that 이하를 알아챌런지도 모릅니다. 이런 뜻이죠. In contrast to, 뭐뭐와 대조적으로라는 뜻이죠. 뭐와 대조적으로? A pair of 하면 한 쌍의 이란 뜻이에요. 한 쌍의 뭐뭐뭐 할 때 pair가 쌍이기 때문에 한 쌍, billiard가 당구예요. 근데 보통 당구라고 할 때는 복수로 얘기합니다. billiards라고. 왜냐하면 공과 그 큐라고 그러나요? 그 대가 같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billiards라고 하죠. 그런데 그런 것들도 수식할 때는 이렇게 단수가 된다는 거. 당구, 한 쌍의 당구공의 대조적으로 그들은 종종 causally, 아까 했었죠? 인과적으로 act on, act on 앞에서 했어요. 어디 어디에 작용하다. 이렇게 서로에 작용합니다. At a distance 무슨 뜻이죠? <coughs> 조금 떨어져서 이런 뜻이에요. 좀 떨어져서, 조금 떨어져서. In the distance하고 좀 구별하셔야 돼요. In the distance. 예, 이건 멀리서라는 뜻입니다. At a distance, 조금 떨어져서. 서로에게 작용합니다. 인과적으로 작용합니다. 그들은 두 사람이겠죠? 두 사람은 작용합니다. 그러면 두 사람 얘기가 아니라 당구공과 대조적으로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조심해야겠네요. 당구 얘기하고 요거하고 두 사람인지. 그 다음 A remark to a person several feet away can cause that person to move quickly backward. 예. Remark는 말이란 뜻이에요. 누구에게 말입니까? 한 사람에게 말이에요. Several feet away. 이런 수사들도, 그러니까 어디 어디 뭐 몇 마일 이런 수사들도 전치사 없이 이렇게 부사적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러니까 몇몇, several은 몇몇이죠. Feet는 그 피트 아시잖아요. 그 미터 단위의 그 대응되는 피트. 예. 몇 미터, 아, 몇 피트 떨어져 있는 혹은 몇 미터 떨어져 있는 한 사람에게의 말은 can cause, cause A to do죠. 그 유명한, 예, 더 이상 안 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move quick backward, backward, ward가 붙으면 어디 어디를 향하여라는 뜻이거든요. Back이니까 뒤로니까 뒤로라는 뜻이겠죠. 재빨리 뒤로 움직이도록 야기할 수 있습니다. feet이라는 단어 바로 직전에 했기 때문에 안 하도록 할게요. Cause A to do 오형식입니다. A가 뭐뭐 하도록 유발하다. 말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cause and effect. 예, 이 문장에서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 너무 깊게 들어가면 이건 학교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아, 말은 사람을 움직이게 할 수 있구나 정도. 그 다음에 cause and effect relations. 아까 얘기했었죠? 인과관계는 for people have longer time lags than for balls. 아, 그러면 이제 사람과 볼에 대한 얘기라는 걸 이제 느끼시죠? 예. 사람에 대한 뭡니까? 인과관계는 더 긴 시간 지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Than 앞에서 항상 끊으라 하시죠? 볼에 대한 것보다. 예, 앞엔 다 생략된 거였어요. 볼에 대한 것보다. 뭐가 생략됐을까요? Cause and 뭐 effect relations for balls have 뭐 time lags 이런 말들이 생략됐겠죠. 예, 항상 than 다음에 생략이 많이 된다는 거. 아마 사람과 볼에 대한 얘기일 것 같아요. 되셨죠? Lag은 지체라는 단어인데 예, 이렇게 하는 거. Time은 시간이죠. 이게 time lag이라는 게 그래서 시간 지체인데 이걸 우리가 뭐라냐면 시차라고 하죠. 그러니까 해외여행 갔다 오면 시차 느낀다 그러잖아요. 그 시차를 보통 time lag이라는 단어도 좀 알아두세요. Time lag 자체도 많이 쓰이니까.
그 다음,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사람에 대한 인과관계가 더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볼. 볼은 예를 들면 툭 치면 그대로 나가잖아요. 근데 사람은 야, 움직여! 그러면 어떻습니까? 예. 한번 듣고 생각해보고 움직이니까. You do not move instantaneously after I speak, unlike cases in which one ball launches another. 그 다음 볼게요. 너는 사람이겠죠. Do not move. 움직이지 않습니다. Instant라는 단어가 있어요. 예. 즉각, 즉시 이런 뜻이 있죠. 명사로 즉각, 뭐 즉시 이런 뜻이 있고요. 또 그런데 이 단어가 예, 순간이라는 뜻도 있다는 거, moment와 같은 뜻이 있다는 것도 좀 기억을 해 두시고요. 얘 자체가 형용사가 있어요. 즉시의 즉각이라고. 순간이라는 뜻도 있고요. 즉시의 이런 뜻도 있는데 이 즉시의 즉각이라는 형용사가 하나 더 있어요. Instantaneous라고. 지금 위에서 본 저 단어죠. 예, 즉시의 즉각이라는 단어가 하나 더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너는 즉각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내가 말한 후에. 그렇죠? 아, 그래서 두 사람이라고 그랬나 보네요. Unlike는 전치사죠. Like 뭐뭐처럼의 반대, 뭐뭐와 다르게, 경우들과 다르게. In which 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죠. Where 정도로 바꿨을 수 있겠네요. 뭐 하는 관계입니까? 하나의 볼이 launch another, another ball이 빠진 거죠. 그러니까 또 다른 볼을 launch라는 단어, launch라고 하죠. 우리 뭐 런칭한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원래는 배를 진수시키다, 배를 이렇게 배 띄우는 거 있죠. 처음 띄우는 거. 그걸 진수시키다라고 하는데 그때 그 단어에서 와서 무엇을 시작하다라는 뜻이고요. 시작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신제품 등을 새로 발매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우리가 보통 하는 건 그 런칭이죠. 그래서 런칭, 런칭 할 때 쓰는 게 새로 발매하다. 발매하다 이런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로켓 따위를 쏘다. 그 다음에 발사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여기서 어느 뜻이 맞을까요? 예, 그냥 4번 뜻으로 볼게요. 그냥. 하나의 볼이 다른 볼을 발사시키는 경우와 다르게 라고 볼게요. 그냥. 됐죠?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 볼이 다른 볼을 칠 때는 금방 가겠죠? There is a noticeable lag. 그러니까 뭐가 있다? noticeable. notice에서 왔죠? 알아챌 만한 이란 뜻이니까 두드러진, 주목할 만한, 주목할 만한 어떤 지체가 있다. People move on their own without needing any external source. 사람들은 움직입니다. 끝났어요. On one's own이라고 한번 했었어요. 이거 on one's own이라고. 이거 두 가지 뜻이 있다 그랬죠? 하나는 by oneself의 뜻이 있고요. 또 하나는 for oneself의 뜻이. by oneself는 무슨 뜻인가요? 이거는 혼자서, 그러니까 홀로란 뜻이에요. 홀로. 요거는 혼자 힘으로. 우리가 혼자서 할 때는 두 가지 의미가 다 있죠. 홀로란 뜻도 있고 혼자 힘으로란 뜻도 있는데 우리말에서는 근데 영어는 이거 두 개 분리해서 by oneself가 홀로란 뜻이고 for oneself가 혼자서. 그러니까 두 말 on one's own 할 때는 일단은 혼자서라고 이렇게 일단 해석하면 되겠죠. 홀로인지 혼자 힘으로인지 모르니까. 혼자 힘, 여기는 혼자 힘으로겠네요. 사람들은 혼자 힘으로 움직입니다. 뭐 없이? 필요로 하는 거 없이, 어떤 외부의 힘을 필요로 하는 거 없이 움직입니다.
비교대조네요. 그러니까 사람과 볼에. Simple balls do not spontaneously move. 예, 단순한 볼들은 do not spontaneous, spontaneous라는 단어죠. 자발적인이라는 뜻입니다. 자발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과 볼의 사물의 비교대조 문장이네요. Self-generated. 예, 여기부터 조심하시라고 그랬죠? 예, 여기부터 답이니까. 이거 맞죠? 외부의 힘 없이 움직일 수 있다고. 그 다음에 self-generated motion conveys the strong impressions that something inside the mover is causing the movement. 그죠? 스스로 발생된, generate 자체가 발생하다는, 발생된 모션은 convey니까 예, 운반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보통은 이게 전달하다라고 해요. 전달하다. 단어 좀 뒤에서 할게요. 전달합니다. 강력한 인상을 전달합니다. 뒤에 문장 완벽하기 때문에 동격이죠. 강력한 인상을 전달합니다. 스스로 스스로 발생된 움직임은 전달합니다. 강력한 인상. 뭐라는 인상입니까? 안에 있는 그 mover, 움직이는 놈의 안에 있는 무언가가 일으키고 있는 중이다. 뭐를? 움직이면. 그렇죠. 사람 같은 경우에 안에서 생각해서 뭔가 안에 동력 때문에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런 인상을 준답니다. People can move in irregular ways, darting this way and that. 까지 해볼게요. 사람들은 움직일 수 있습니다. irregular에서 in과 way가 겹치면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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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으로 이 말이잖아요. regular IR 앞에서 한번 설명했었죠. in의 변형이 있다고. in이 반대말인데 BMP라는 단어가 밑에 오면 이건 im으로 변하고서 impossible 할 때 그 im이 변하는 이유. 그 다음에 이게 저기 IR로 변하는 게 있는데 R로 올 때 있어요. 지금처럼 regular 같은 단어죠. 그래서 irregular 같은 단어들이죠. 불규칙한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Darting this way and that. 예, 거의 모르셨을 거예요. 다트라는 게 그 스포츠 다트는 아셔도 모르셨을 거예요. 그럼 시험장에서 어떻게 한다 일단. 예, 앞에 문장만 보시는 거죠. 예, 다트는 여기서 돌격하다라는 뜻이에요. 앞으로 이렇게 전진하다라는 뜻이에요. This way and that은 이리저리로라는 뜻이에요. 이리저리 이런 뜻이에요. 이리저리 돌진하면서 이런 뜻입니다. 사람들은 불규칙하게 갈 수 있어요. Balls, move, 움직입니다. 얘들은 어떻게 움직일 거예요, 그러면? Smooth, 부드러운, 유연한, 예측할 수 없는 길. 얘들은 예측할 수 없는 게 아니라 predictable이죠. 예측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regular의 반대말이 와야 되는데 여기서 뭐라고 바꾼 거죠? 지금 예측할 수 있는. Path. Path는 길이라는 뜻도 있지만 그 방법이라는 뜻도 같이 있어요. 모든 길이라는 단어들은 다 방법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게 볼이니까 얘들은 구릅니다. 부드러운 어떤 유연한 예측할 수 있는 길로, 여기서 방법으로, 이게 방법이 맞을 것 같아요. 방법으로. Unless는 if는 아시죠? 만약 뭐뭐하지 않는다면. Something, 그것과 무언가가 intervene이라는 단어죠. 예, intervene이라는 단어예요. 예, 개입, 그러니까 중간에 뭐가 끼다 해서 개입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개입하지 않는다면, 그렇죠. 공이라는 게 누가 중간에 막지 않는다면 그냥 굴러가던 방향 그대로 굴러가는 거죠. People interact contingently. 예, 사람들은 우연하게 상호작용합니다. Contingent, 우연한. 볼은 우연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 결국은 이거에 대한 답이었죠. 이건 쉬웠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그러나 이 문제도 이게 비교대조 문장인지 모르면 이게 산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항상 문장 구성, 순접이냐 비교대조냐. 역접은 거의 안 나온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 거기 신경 쓰시고요. There is a back and forth rhythm to many human social interactions, whether they be conversations, silent greetings, or hot pursuit. 뭐가 있다? There is 구문이네요. Back and forth, 앞뒤로의 리듬이 있다라는 거죠. 누구에게? 많은 인간의 사회 상호작용에는 이때 back and forth는 뭐랄까요? 바로 여기서 일단 irregular의 의미겠죠. Whether, 뭐이든지 아니든지 간에 사실 안 읽어도 된다고 했죠. 그것들, 그 interaction들이 대화이건 혹은 greeting이건. Greeting이라는 단어는 무슨 말이죠? Greet이라는 단어를 외우셔야 돼요. 뭐뭐에게 인사하다 라는 단어인데요. 여기서 온 단어인데 greeting 얘도 그냥 이 동명사 자체를 저기 명사로 씁니다. 당연히 인사라는 뜻이 있고요. 혹시 season's greeting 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Season's greetings라고 하죠. 예. 우리말로 하면 연하장, 그 크리스마스에 보는 카드 앞에 보면 season's greeting, 요즘 잘 보내지 않지만 그 카드 앞에 season's greeting인데 얘를 복수로 쓰면, 즉 greetings로 쓰면 인사장이라는 뜻이 돼요. 인사장이라는 것은 그 엽서 같은 것들. 네. 우리가 보통 보내는 그런 인사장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항상 이거 쓸 때는 season's greetings라고 복수로 쓰셔야 돼요. 여기서는 인사겠죠. 그냥 조용한 뭐 인사, 예, 복수겠죠. 그 다음 또는 hot pursuit. 이건 아실 필요 없어요. 핫이 여기서 맹렬한이라는 뜻이고요. pursuit는 앞에서 설명했잖아요. 원래 뜻이 추격, 추적이라는 뜻이고 그 또 추구란 뜻이 있었죠. In pursuit of 해가지고 무엇을 추구하여. 예, 여기서는 맹렬한 추적. 이든지 아니든지 간에 이런 뜻이죠. 아니든 간에 이게 인간의 상호작용에는 어떤 back and forth 왔다 갔다 하는 리듬이 있다는 뜻이에요. Taken together, 종합하면이라는 숙어입니다. 외우세요. 종합하면 several interacting causal relations distinguish the motion of people from those of simple solid까지 해볼게요. 종합하면 몇몇 상호작용하는 인과관계는 distinguish는 A from B예요. 뒤에 정리할게요. A와 B를 A를 B로부터 구별하다는 뜻이죠. 사람들의 움직임을 뭐? 단순한 물체. 이게 뭐였죠? 볼링공이었, 아, 저기 당구공이었죠. 단순한 solid. Solid는 단단한이라는 형용사가 있는데 이게 명사로 고체라는 뜻입니다. 단순한 고체의 그것. 앞에서 얘기했었죠? 앞에서 명사를 받을 때 저기 뒤에서 수식하는 어구가 있을 때는 반드시 that이나 those로 받아야 된다는 거. 이게 당연히 뭘 받겠습니까? 모션을 받겠죠. 그럼 이런 움직임으로부터 사람의 움직임을 구별합니다. 이런 뜻이죠. 예, 제가 좀 바빠서 지금 빨리 끝내려고 말을 좀 빨리 하고 있어요. 단어 좀 앞에서 다 했었고요. 뭐만 정리하면 될까요? 네, 무슨 단어를 안 했었죠? Greeting까지 다 했네요. 그러면은 아까 정리한 단어가 뭐였었죠? 일단 distinguish부터 해볼까요? 지금 기억나는 게 distinguish밖에 없네. 아까 뭐 하나 더 정리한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네, 일단 distinguish 정리해. 아, convey.
예, 이게 나르다, 수송하다인데 우린 그것은 거의 사용하지 않고요. 뭐뭐를 전달하다라는 뜻으로 사용해요. 전달하다. 이 뜻하는 게 communicate라는 단어 있었죠. communicate. 예, 이게 자동사로 쓰면 의사소통하는데 타동사로 쓰면 전달하다. 또 transmit이라는 단어도 이게 수송하다 뭐 이런 뜻이 있거든요. 예, 근데 이것도 전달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이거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배달하다라는 뜻의 deliver라는 단어도 이게 전달하다는 뜻으로 많이 쓰인다는 거. 그 다음, 예, 마지막으로 distinguish 이제 해보죠. 예, A를 B로부터 구별하다 혹은 약간 의역하면 A를 B와 구별하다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Distinguish A from B. 예. A를 B로부터 구별하다 혹은 A를 B와 구별하다. 예, 똑같은 단어들이 있습니다. Discriminate A from B. 예, 얘는 또 차별하다는 뜻도 있다는 것도 명심하시고요. 가끔 이렇게 쓰이니까 A from B 이렇게 from이 와야 돼요. 그럴 때만 구별하다. 그 다음에 differ F가 두 개입니다. Differentiate A from B도 구별하다. 또 discern이라는 단어 있어요. D-C-E-R-N. 영어에서 SC 붙이면 S 발음이죠. science 할 때 그래서 S 발음만 하잖아요. Discern A from B. 예, 단어 꼭 외우시고 A를 B와 구별하다. 예, 이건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문제는 상당히 원래는 어려운 문제인데 여기서는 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왔어요. 굉장히 쉽게 나와서 예, 일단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